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문정로 145에 위치한 율동공원에 왔습니다. 율동공원은 율동과 분당동에 걸쳐 있습니다. 분당 신시가지 조성 때 만들어진 대형 근린공원으로 성남 시민들과 서울 등 인근 지역에서 많은 나들이 겸 명소로 자리잡고 있습니다. 율동공원의 저수지는 한 바퀴 도는데 2.5km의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. 저수지 안에는 높이 45m의 번지점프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율동 저수지의 분수, 높이 13m의 인공암벽, 배드민턴장, 어린이 놀이터, 지압장, 잔디광장, 사계절 꽃동산, 갈대밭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계절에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. 또 호수 주변에는 아득한 카페와 식당 등이 있어 밤이면 데이트를 즐기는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인기가 높습니다. 주차장도 세 곳이 있습니다. 율동공원은 TV 드라마나 쇼 프로그램 등 런닝맨, 1박 2일, 우리 결혼했어요, 그리고 영화 내 남자의 로맨스, 광복절 특사 등의 촬영 장소로 활용되기도 하였습니다. 여기서 번지점프도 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이제 번지점프는 안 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다 공원이 거의 폐쇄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주변 분들, 가족분들, 잘 아시는 분들, 이분들만 주로 오신 것 같아요. 근데 경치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시원하고요. 멀리 피서 안 가고 이곳에서 피서 한다 그래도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. 그리고 조금 가면은 산이 있고 또 그곳에 가서 땀도 흘릴 수 있고 이곳에서 시원한 물에다가 세수 그 정도는 돼요. 그리고 지금 앞에 보니까 잠자리가 날아다니는데, 이 잠자리가 날아다니기 시작하면 찬바람이 붑니다. 찬바람이라는 것은 그 아침 새벽녘에 서늘한 바람, 이게 분다는 뜻이에요. 오늘도 사실은 그 열대야 그게 나타난다 그러는데, 열대야도 나타나겠지만은 새벽녘에는 추울 거예요. 그래서 그에 대한 대비도 나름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율동공원의 아름다운 꽃길을 걸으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오기를 잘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날도 참 좋고 덥지만 <laughs> 바람도 선선하게 잘 불고 있습니다. 이래서 집에 있는 것보다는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참 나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운동하고 그러시면 좋을 거예요. 길이 아주 한적해요. 여기 능선이거든요. 아주 한적하고 좋습니다. 숲도 우거지고 걸을만 하네요. 아주 이렇게 가까운 곳에 좋은 곳이 있습니다. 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참 좋네요.